자, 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많이 있죠. RF세미 4% 수익률에 46만원, 그리고 동방 4% 수익에 46만원에서 총 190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진원생명과학 등 240만원, 그리고 화요일에는 EDGC 등 230만원, 수요일에는 세미시스코 등 170만원, 그리고 목요일에는 남해화학 등 110만원, 그리고 금요일에는 동방 190만원에서 총 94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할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죠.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방 매수 타점 설명드리게 되면, 자, 동방 같은 경우는 자, 이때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시장에서 한번 반짝이면서 관심을 가지면서 시장에서 수급이 몰리는 걸 한번 체크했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자, 엊그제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자, 저점을 지키죠. 자, 단기적으로 저점을 지키면서 우상향 추세로 가고, 오늘 시가에서 이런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라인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자, 최근 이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단타로 진입을 해서 단타로 수익을 챙기면서, 자, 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4%씩 수익률에 190만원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매수하신 분들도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 자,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두 종목 준비했는데, 자, 이 종목들 보시게 되면 현재 2차 전지 소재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앞전에서 이 종목 눌려주면 분할 매수라고 진행 말씀드렸는데, 자, 현재 지금 갭 띄우고 이 종가 터치도 하지 않고 위에서 그냥 바로 그냥 상승해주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그 이유를 보아하니 하이니켈 양극재의 고성장 기능이 부각이 되었고 3분기에 호실적 영업이익이 130% 증가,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현재 에코프로 그룹주가 시총의 15조 원을 돌파하면서 그만큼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뭐 주 이제 고객사 같은 경우는 SK이노베이션과 삼성 SDI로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자, 현재 지금 이 두 종목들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있죠. 그렇다면 현재 지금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지금 이 종목은 박스권 돌파 이후에 자, 바로 그냥 상승해주고 있죠. 자, 상승해주고 있고, 자, 어디까지 상승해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 끊임없이 자, 미친듯이 상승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기회를 잡을 것 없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가담해 나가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현재 지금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자, 앞전에 비해서 거래량이 조금 줄어드는 모습이죠. 거래량은 줄어들었는데 주가는 지금 상승하고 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연료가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 보여서 자, 한 번쯤은 눌렀다가 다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 있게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에서 급등, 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현재 지금 바닥권 구간에서도 정말 많이 상승해 주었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피로감 때문에라도 자, 주가가 좀 쉬었다 갈 줄 알았지만, 자, 단기적으로 지금 8월부터 11월, 자, 대략 3개월 정도 지금 이제 횡보하면서, 자, 3개월 횡보하고 안에서 물량 소화하면서 바로 박스권 돌파 나와주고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지만, 자, 우리는 지금 이런 양봉에서 따라붙기보다도 자, 변곡에서 제가 항상 매수해야 된다 말씀드리죠. 자, 눌림의 변곡에서 매수를 해야지 이 상승하고 있던 주가가 눌려주고 다시 상승할 때, 자, 이런 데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자, 이런 자리에서 자, 변곡에서 눌림으로 들어가야 자, 이런 상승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추격 매수보다는 한 박자, 한 템포 정도 쉬었다가 눌림에서 매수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자, 에코프로 BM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해 주었죠. 현재 지금 이 종목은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주사죠. 자, 에코프로는 지주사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에코프로 BM은 시총이 훨씬 더 강하죠. 하지만 지금 에코프로 BM의 에코프로가 지분이 한 48% 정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조금 더 견조하게 그냥 직사각형의 이런 박스권 형태로 움직여 주었다라고 그러면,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살짝, 자, 이런 식으로 조정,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같이 거치면서 돌파가 나와 주었다라는 거죠. 자, 현재 지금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 더 많은 상승을 해주었고, 자, 아무래도 이 상승에 대한 부담, 피로감 때문에 주가가 조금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재도약하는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런 중요한 고점 라인을 갭으로서 돌파해 줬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고 보여질 수 있고, 자, 이런 종목들도 역시나 눌렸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갭을, 자, 이런 갭 공간을 그냥 이런 저항대를 그냥 한 번에 갭으로 돌파를 해줬다. 자, 굉장히 의미가 강하죠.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총이 10조가 됩니다. 10조. 자, 시총이 10조. 자, 이런 종목을 어떻게 갭으로 이렇게 많이 뛸 수가 있을까? 자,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이런 종목들 눌림에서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자, 같이 눌림목에서 함께 큰 수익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눌림목 구간 그리고 향후 대응 전략과 함께 목표가까지 함께 제시하면서 자, 다시 한번 제2의 꿀같은 종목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함께 이런 종목으로 수익 같이 좀 챙겨보시기 바라겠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의 문제, 자, 이번 주의 마지막 문제죠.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엮인 종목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자, 1번 초록뱀과 바른손, 2번 쇼박스와 버킷 스튜디오, 자, 3번 에코캡 대원화성. 자, 이렇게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제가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도주 단타 검색기는 장초에, 자, 오늘 오전에 대장주로 움직일 수 있는 주도주 종목들을 걸러주는 단타 검색기로, 자, 이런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와 매도 하신다면 크게 물리실 없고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매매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매수와 매도는 할 줄 아는데 내가 뭘 사야 할지 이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저것도 모르겠고 어려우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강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먼저 보시게 되면 투자 포인트는 현재 지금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자, 기타 금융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받쳐주면서 우리나라 기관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 가능한 부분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현재 화장품 등 피부 적용 제품 안정성, 기능성, 효능성 검증 기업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중국 화장품 이상반응 관리 방법 법안의 수혜주라고 말씀드리고, 네 번째, 적극적 마케팅으로 비용이 증가, 영업이익률과 기업 실적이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다섯 번째, 위드 코로나 시대 반등폭 확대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면서 현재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자리는 자, 241선을 끼고 자, 한 번, 두 번 지지가 나와 주었고, 앞전에 이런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의 매물 소화 맞춰 주었고, 현재 지금 자리에서 자, 저점을 잡아주는 이중바닥 형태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런 박스권 돌파해주는 흐름 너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앞전에 대한 수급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서 지금 매수만 하셔도 200% 이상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강철 종목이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 최대 수익 창출 중에 있고, 이 종목을 잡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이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위드 코로나 모멘텀이 받쳐주면서 역대급 재료가 붙어 앞으로 바닥권에서도 200% 이상 급등할 것으로 보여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온다고 누누이 말씀드려왔습니다. 단기간에 100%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황금주라고 설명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옵니다. 아래 번호로 빠르게 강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상한가 임박 최대 수익률 창출의 기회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누가 지키겠습니까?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고 저 강철 주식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